봅시다. 클리블랜드 아모리에 관한 다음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누굴까요? 참 이거 하면서 참 별의별 사람들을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그죠? 네, Born in 1917, 1917년에 태어났어. 클리블랜드 아모리라는 사람은 was an author, 저자입니다. 글 쓰는 작가고요. An animal advocate, 동물 옹호론자고요. Advocate는 옹호론자라는 뜻입니다. 옹호론자. 동물 권리를 뭐 옹호하는 사람이겠죠. 그죠? 네. 동물 옹호론자이고요. 그리고 animal rescuer, 동물 구호하는 사람입니다. Rescuer. 그렇군요. 그리고 적극적으로 활동을 합니다. 그죠? 네, 동물 구호도 하네요. 그죠? 네, 요것도 하고, 요것도 합니다. During his childhood, 어린 시절 동안에, during입니다. During. He had a great affection. Affection이 뭡니까? 애정, 사랑, 이런 뜻입니다. 애정, 사랑. For his Aunt Lucy. 그죠? 뭐 이모인지 고모인지 뭐 사랑을 가졌어요. 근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하면 was instrumental, 아주 도움이 됐습니다. In helping Amory get his first puppy as a child. 어렸을 때, 그죠? 네. 여기가 in ing니까 뭐뭐 하는 데 있어서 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맞아요. 뭐뭐 하는 데 있어. 뭐뭐 하는 데 있어. 돕는 데 있어서. 자, 근데 여기 준사역이에요. 준사역이니까 여기 목적어, 여기 동사 원형입니다. 여기 동사 원형. 그러면 아모리가 그의 첫 번째 강아지를 얻는 데 있어서 instrumental 했다. Instrumental. 원래 instrument라는 것은 악기 도구란 뜻인데요. 여기서는 형용사니까 도움이 된다는 뜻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었다. 이래 되겠죠. 뭐 하는 데 있어가지고 아모리가 그의 첫 번째 강아지를 가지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됐습니다. 어렸을 때. 근데 그 사건이 an event that입니다. 이건 동격으로 봐야 됩니다. 앞의 사건과 동격입니다. 설명하는 부분이죠. 네, 사건이었는데 아모리가 기억했습니다. 70 years later, 70년 후에 as the most memorable moment of his childhood. 뭐로서 기억을 했는가 하면 그의 어린 시절의 가장 기억할 만한 순간으로서 기억을 했던 바로 그런 순간이었다. 얘가 목관대입니다. 목관대.
하여튼 클리브랜드 아모리에게 있어서 어린 시절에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었다는 얘기죠. 그죠? 네. 우리가 어렸을 때 사실은 좀 나이가 좀 들고 나면 어렸을 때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어렸을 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거의 희미해지죠. 그죠? 그런데도 아주 인상 깊었던 사건들은 여전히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그죠? 예를 들면 뭐 놀이터에서 흙 퍼먹었다든지 이런 거, 그죠? 네, 그런 거 기억에 나죠. 네. 자, he graduated from Harvard College. 하버드 대학을 졸업했습니다. 1939년에. 어이구야, 하버드면 엄청나죠? And later, 나중에 became the youngest editor. 가장 젊은 편집자가 되었네요. Ever hired. 여태껏 고용되어진 PP예요. PP. By the Saturday Evening Post. Saturday Evening Post에 의해서 여태껏 고용되어진 가장 젊은 편집자가 되었다. 오, 능력이 상당했네요, 보니까요. 그죠? 네. Saturday Evening Post는 그래도 제법 유명한 잡지사 같습니다. 그래서 아모리는 썼다. Three instant best-selling books. 세 개의 즉각적인 best-selling book이란 무슨 말이냐면 출판하자마자 바로 베스트셀러가 된 거예요. 그죠? 예, 근데 그 베스트셀러 책 세 권을 쓴 거예요. 자, including The Best Cat Ever. 여기 이제 책 제목입니다. The Best Cat Ever. 여태껏 내가 지금까지 중에서 가장 최고의 고양이, 뭐 이런 뜻입니다. 책 제목이에요. 그죠? 이걸 포함한다. including은 전치사로 봐야 됩니다. 뭐뭐를 포함하여 라는 뜻이에요. Based on his love of animals. 그의 동물에 대한 사랑에 근거하여, 그지? The Best Cat Ever라는 책을 포함한 세 권의 베스트셀러 책을 썼다. 유명한 작가네, 결국 이 사람이. 그죠? 예. He founded. 그는 발견했습니다. 아, 아니다. founded구나. 발견했다가 아니고 참 설립했다네요. Found 1이 붙었네. 설립했습니다. The Fund for Animals. 동물기금입니다. 동물기금. 요거 지금 대문자로 쓴 거니까 지금 고유명사입니다. The Fund for Animals. 동물기금을 설립했습니다. 단체 이름입니다. 1967년에 유명한 아주 중요한 해죠. 1967년. 왜 중요하죠? 쌤이 태어난 해예요. <laughs> <laughs> 자, and 자, he served as, 자, 그는 뭐뭐로서 역할을 했습니다. Its president, president는 의장입니다. 의장. 한마디로 요 단체의 의장. 그죠? The Fund for Animals의 의장으로서 역할을 했습니다. Without pay. 어이구야, 무급입니다. Pay가 없어요. Without pay. Until his death in 1998. 1998년에 그가 죽을 때까지 뭡니까? 무급입니다. 무급 의장으로서 봉사를 했다. He always, 그는 항상 꿈을 꿨습니다. Dreamed of a place. 장소인데 어떤 장소냐면 animals could roam. Roam이 뭐야? 돌아다니다, 돌아다니다, 어슬렁거리다 이런 뜻입니다. Free, 자유롭게 동물들이 돌아다니고 live, 사는 in caring condition, 뭔가 돌봐주는 그런 환경 속에서 사는 그런 장소를 꿈꿨습니다. 이런 장소가 찾기가 힘들죠, 그죠? 네. Inspired by Anna Sewell's novel Black Beauty. 자, 영감을 받아서 ed 붙었습니다. 앤나 세웰의 소설 Black Beauty. 여기 책 제목입니다. Black Beauty의 영감을 받아서 아모리는 설립했습니다. Black Beauty Ranch를 설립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ranch는 목장인데요. 그죠? 네, Black Beauty Ranch를 설립을 했는데요. 1460 acre area, 1460 acre의 영역 동격입니다. 예, 설명하는 거죠. That shelters various abused animal, 다양한 학대당한 동물들입니다. 학대당할 동물들을 shelter하는, 보살피는, 보호하는 그런 영역입니다. Including chimpanzees and elephants. 네. 침팬지와 코끼리를 포함하여 다양한 학대당한 동물들을 보호하는 1460 에이커의 영역. 그게 바로 Black Beauty Ranch입니다. 그죠? 네. 오늘날 Stone monument, 돌 기념비입니다. 아모리에 대한 돌 기념비가 스탠드 서 있습니다. Black Beauty Ranch에 서 있습니다. 결국 작가이자 동물 보호 단체의 의장의 이야기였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답이 뭐죠? 뭔가요? 강아지를 갖게 되었다?
4번.
1998년에 Fund for Animal 설립했다? 1998년에 죽었는데요.
죽은 거 아니에요?
그죠? 네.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